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우개량사업소에서 가축병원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임연수 수의사입니다. 오늘은 송아지 수액 놓는 요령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송아지의 수액을 맞아야 될 그런 상황에서는 송아지가 탈수로 인해서 기력을 많이 상실했을 때 저희들이 수액요법을 시도를 합니다. 그럼 수액 놓는 그 요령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송아지를 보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송아지 머리를 안전하게 보정하기 위해서 이 소창천으로 송아지 그 굴레를 만들게 됩니다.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이걸 이제 허약한 그 송아지 머리를 보정하기 위해서 씌우겠습니다. 이렇게 부드러운 수창천으로 송아지 머리를 못 움직이도록 굴레를 씌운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여기 나무 파레트에다가 송아지를 다리하고 머리를 보정을 하겠습니다. 송아지 수액을 맞아야 될 그 대상은 탈수가 심하게 됐는데요. 가까이 와서 여기 보시면 눈과 그 앞에 그 안구가 들어있는 공간이 굉장히 함몰돼 가지고 보통 한 지금 0.5cm 정도, 이 정도의 간극이 이제 보이게 됐습니다. 이렇게 되면 굉장히 탈수가 심한 상태인데요. 바로 수액을 통해서 다 맞게 되면 이 눈이 빵 하고 튀어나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수액 보정된 걸 알 수 있고, 또 하나는 이게 탈수가 어떻게 심하게 됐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또 피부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비틀었다가 놨을 때 이 피부가 다시 원상으로 복구되는 그 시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그만큼 송아지가 탈수가 심하게 됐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두 가지로 안구 함몰과 피부 탄력성 상황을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탈수가 어느 정도 됐는지 판단합니다. 이제 이렇게 보정을 마친 송아지는 이제 수액을 맞기 위해서 준비를 하면 됩니다. 송아지 수액 세트고요.
송아지 수액은 보통 5% 포도당이나 하트만을 많이 쓰는데요. 생리식염수도 또 쓸 수 있습니다. 수액 세트를 삽입을 한 다음에 중간에 에어 들어가 있는 상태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에어가 다 제거됐죠? 그러면은 수술바늘을 꼽고, 보통 이 수술바늘 굵기는 송아지에서는 그 21게이지 혹은 또 19게이지를 많이 쓸 수 있는데요. 가능한 가는 21게이지가 많이 이제 쓰입니다. 송아지가 머리가 이제 움직이지 못하도록 지금 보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경정맥에다가 놓으려고 합니다. 경정맥이 이제 탈수 상태가 오래됐기 때문에 잘 안 잡힐 수가 있는데요. 알코올솜으로 소독을 하면서 그 혈관 부위를 눌러주면은 혈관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. 약간 그 말랑말랑한 상태로 보이죠? 예. 예. 이렇게 혈관을 삽입을 하고 놓으면은 피가 나와서 바로 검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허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대로 꼽아도 되고요. 만약에 소가 좀 움직이고 아직 기력이 있을 때는 요 반대로 낄 수도 있습니다. 예, 송아지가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는 기력이 있으면 또 수액을 놓는 중에 움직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때는 머리 방향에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왼손으로 경정맥 한쪽 아래쪽을 눌러주면은 눌러주고 톡톡 치면 혈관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45도 정도로 주사침을 자입을 하면 되겠습니다. 예. 하면 지금 현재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걸 수액줄을 굴레 줄 안쪽에다가 이렇게 고정시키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서 이제 수액 속도를 맞춰줘야 되는데, 요 수액 속도는 보통 1분에 180에서 200방울 정도 떨어지는 그 속도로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 1리터가 다 들어가는데 보통 1시간 15분에서 25분 그 사이에 한 병이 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렇게 송아지 수액을 놓고서 송아지 상태를 또 좀 지켜보는 게 필요하고요. 보통 1시간 이내에 오줌을 넣으면은 이 송아지가 살아날 수 있는 호전 반응이 좋다, 이렇게 우리가 통상 얘기를 합니다. 그러나 수액이 들어갔는데도 2시간 이내에 오줌을 전혀 못 넣으면 간하고 콩팥 기능이 이미 망가졌다 생각할 수 있고요. 대부분 그런 송아지들은 죽습니다. 그래서 수액을 놓을 때 호전 반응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체온이 올라가는 거 하나하고, 두 번째는 오줌을 넣느냐 안 넣느냐, 그 두 개로 보통 판별을 합니다.
또 주의할 사항은 수액을 놓을 때 너무 빨리 놔도 안 되지만 또 이어서 한 병이 들어간 다음에 또 한 병을 달아가지고 이어서 넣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 송아지는 3시간을 묶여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보정된 걸 풀을 때 쇼크 상태가 올 수도 있고 중간에 맞으면서 심장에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심장 쇼크사로 폐사할 우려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병 놓고 한 2시간 쉬었다가 또 한 병을 이어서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수액 놓을 때도 첫 번째 수액 놓을 때와 동일한 절차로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.